95편 1절입니다. 6절 말씀까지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우리는 노인당 출신이 아니라 예배당 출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95편은 6절 말씀이 대표절입니다. 6절 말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거기에 밑줄을 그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배경이 되십니다. 그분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축복입니다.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찬송과 경배를 드려야 됨을 하나님 앞에 권장하고 있는데, 우리가 구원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날마다 닮아가는 생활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생활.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경배입니다. 경배. 지금의 예배 시간이 바로 경배인데, 경배 또는 예배 같은 말입니다. 경배는 경건하게 절을 한다 그런 얘기고, 예배는 애도를 다해서 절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찬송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 헌금, 이 네 가지가 순서를 따라 드려지는 게 맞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잘 감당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무의식 중에라도 우리는 하나님 부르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첫 글자에 오라 그랬습니다. 오라. 이 말은 하나님이 오라고 하는 게 아니고 다윗이 성도들을 보고 오라, 모이자, 그런 얘기입니다. 모이자, 오라. 모여서 찬송을 합창으로, 떼창으로도 좋습니다. 합창으로 예배를 올리면 더욱더 은혜가 넘치겠다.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나님 앞에 합창으로 노래하자. 그래서 모이자, 모이라, 오라, 그렇게 부른 겁니다. 찬송을 함께 하기 위해서 다윗이 오라, 모이라 공고를 했습니다. 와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모이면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누구에게 노래하며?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랬습니다. 여기 찬송의 대상이 누구느냐 하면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여호와는 하나님의 본명입니다. 하나님의 본명 여호와. 언약의 하나님. 나 같은 자를 사랑하셔서 언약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께 노래를 부르자. 할렐루야. 나 혼자 노래하는 것은 부족하겠다. 물론 해도 되겠지만 부족하겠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니 너희도 같이 와서 노래하자. 함께 노래를 부르자. 모이자. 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다윗은 너무너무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하나님은 다윗을 높이고 높이고 많이 높여주었습니다. 무릎을 꿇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주고 높여주었는데 나중에는 왕까지 높여주셨습니다.
이걸 깨달으니까 찬송을 하고 싶은 거예요. 찬송을 하는데 형제들과 모여서 힘차게 같이 노래 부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노래를 안 부르면 노래를 안 부르고 되겠느냐? 모여서 노래를 부르자. 다윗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수금도 잘 탔고, 이 사람은 시도 잘 썼고 노래도 잘 불렀습니다. 슬픔은 표현할수록 슬픔이 줄어든다고 그러잖아요. 기쁨은 표현할수록 점점 더 커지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은혜의 하나님 은혜, 감사하는 찬송을 모여서 하나님께 올리자 그 얘기예요. 그러면 분명히 이 모이는 장소 위에 하나님의 은혜는 더 넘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감격이 컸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노래하자, 모이자, 함께 부르자. 그 다음에 노래를 하는데 무엇을 노래하자고 있느냐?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이 찬송의 내용이 뭐느냐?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그랬어요. 구원의 반석. 나 같은 자를 죄에서 건져주셨어요. 우상에서 건져주셨어요. 고난 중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고민에 빠져 있었을 때 건져주셨어요. 방황할 때 인도해 주셨어요. 나를 건져주신 그분이 누구느냐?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해서 찬양을 부르자. 크게 힘차게 모여서 부르자. 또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반석이 돼 주셨습니다. 보호해 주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은총이 크고도 놀라운 겁니다. 그 다음 찬송을 어떻게 불러야 하느냐? 1절 마지막에, 1절 마지막 즐거이 외치자 그랬어요. 찬송을 부르는데 즐거이 외치자, 즐거이 부르자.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 아닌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내가 놀라운 은혜이지 않는가? 그러니 기쁘게 부르자. 슬픈 일은 다 이제 옛날 옛사람의 것이고 지금 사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우리입니다.
기쁘게 부르자. 그러면 은혜는 더 넘칠 줄 믿습니다. 2절 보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1절 끝부분에서 즐거이 외치자 그랬잖아요. 구원받았고 인도함 받고 보호하심을 받았고 사랑받았고, 이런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밖에 없습니다. 주의 주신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주신 복을 알리라. 깨닫고 보니까, 헤아려 보니까 다 감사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항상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는 항상 하나님 thank you입니다. 그 다음 보니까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시를 지어. 산문보다 운문이 훨씬 더 의미가 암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시를 지어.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나 혼자만이 아니라 함께 모여서 감사함으로 노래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느냐. 3절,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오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만 불러도 평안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이름만 불러도 이제는 걱정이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을 노래하자. 이거 당연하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사탄까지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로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간섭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들보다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왕이십니다. 6절 말씀을 우리 다시 크게 합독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6절을 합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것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놀라운 사랑입니다.